안녕하세요. 오늘은 햄스터를 키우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용품들과 어, 햄스터 키우기 위해서 드는 초기 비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우선 인터넷 햄토피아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름 너무 귀엽죠? 햄토피아. 음, 저거 리빙박스는 앞문이 열릴 수 있어요. 저 육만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. 저 다 먹이들, 간식들 던져지고 있고요. 이빨 갈갈이랑. 저거는 화장실입니다. 아크릴 화장실을 샀고요. 저거는 칠천 원입니다. 음, 골든 햄스터를 데리고 올 건데 얘네들은 화장실을 가릴 수 있대요. 다른 햄스터들은 못 가려요. 못 가려요. 그리고 너무 귀엽죠. 은신처도 꼭 필수입니다. 골든용 핑크색으로 구매를 했고요. 은신처는 팔천오백 원입니다. 은신처 되게 밑바닥이 뚫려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청소하기에도 좋고 어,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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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든 햄스터 용 샀고, 그리고 화장실 샀으면 모래도 필요하거든요. 모래는 일 점 이 킬로그램에 이천, 아니 일 점 이 킬로그램에 어, 이천오백 원짜리 샀어요. 집 너무 예쁘죠? 옆에 스티커 떼느라 너무 힘들었어요. 그리고 bedding 꼭 필요한 용품도 알려드릴게요. bedding도 필요하고요. bedding 저 오백 그램에 이천 원, 급수기 하나에 이천 원, 코코넛 야자해먹 칠천오백 원, 햄스터 노즈워크 장난감 구백 원, 아크릴 화장실 칠천 원, 아크릴 쳇바퀴 삼만 천 원, 아크릴 자석 급수기 거치대 칠천 원, 햄스터 네이처 사료 천오백 원. 이거는 예, 소분만 샀어요. 소량만 팔십 그램만 샀어요. 안 먹을 수도 있으니까. 얘네 햄스터들도 취향이 있대요. 그래서 음식 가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햄스터 갈갈이 사 종, 할란, 퓨리나, 샘토, 샘타코, 제주왕불 삼천 원 한 개씩. 그리고 후르츠, 허브 스틱 한 개에 팔백 원. 어, 저거는 내추럴 자작나무 터널인데요. 칠천오백 원이에요. 저거 안에 막 파고들면서 햄스터들이 막 논대요. 귀엽죠? 음, mealworm 소분 천오백 원. 그리고 핑크 색깔 럭스버 bedding 오백칠십 그램 오천오백 원입니다. 그리고 백이십 리터 큰 열림창 리빙하우스는 아까 말했듯이 육만 원이고요. 골든 햄스터는 백이십 리터 이하로는 못 키운대요. 저거 노즈워크 장난감이에요. 저 안에다가 간식을 넣어주면 얘가 막 냄새 맡으면서 갈갈 먹으면서 찾아 먹는데요. 되게 귀엽겠죠?
하여튼 이렇게 사가지고 총 합계 금액이 십사만 팔천이백 원이 들었습니다. 이게 작다면 작은 돈이지만 크다면 큰 돈이죠. 어린 친구들은 꼭 햄스터 데리고 올 때 부모님께 허락을 받도록 합시다. 그리고 햄스터 저 큰 곳에 두 마리 이상 놓으면 안 돼요. 햄스터는 사회성이 없는 동물이라고 합니다. 두 마리 같이 두면 한 놈이 죽어요. 꼭 따로 두 마리 키우고 싶으면 저대로 또 사셔가지고 한 마리씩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아주 까탈스럽죠? 그리고 햄스터들 용품 너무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. 진짜 다 사고 싶었어요. 그리고 햄토피아 엄청 많이 줘요, 사은품을. 저 진짜 놀랐어요. 간식 너무 많이 줘가지고. 아, 그리고 저 저거 세팅하는 거, 집 세팅 꾸미는 거 다 찍었거든요. 찍었는데 보니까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혼자서 생쇼를 하고 있었어. 그래서 저 너무 허무맹랑했습니다. 너무 슬펐어요. 그리고 포장도 엄청 단단하게 돼 있어서 포장지 뜯느라 고생 좀 했습니다. 아, 쳇바퀴 저거 제일 큰 사이즈 이천, 어, 이, 이, 어, 뭐냐, 이십오 센티미터 삼만 천 원. 아크릴 쳇바퀴입니다. 핑크 색깔. 엄청 커요. 엄청 엄청 큽니다. 골든 햄스터. 전 처음 키워봐요. 여태 다른 조그마한 햄스터들만 키웠거든요. 걔는 이 년 정도 살더라고요. 햄스터 오래 키우는 방법은 방치인 것 같아요. 스트레스 안 주고 손으로 많이 안 만지고 그냥 냅두면 오래 사는 것 같아요. 맛있는 거 많이 주고. 아, 저거 진짜 다 세팅하느라 진짜 고생했는데 <laughs> 저거, 저거, 저거 핑크색 베딩 깔 때 알아채가지고 저거 까는 모습밖에 못 보여드리네요. 저 코코넛 야자 해먹 걸어놓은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너무 귀엽죠? 햄토피아입니다. 햄스터 러브하우스. 아, 너무 예뻐. 너무 귀엽죠? 엄청 커요, 저거. 백이십 리터가 얼마나 크겠어. 가늠이 안 됐는데 오고 제-, 갖고 와서 가늠이 됐어요. 무슨 택배 박스가 제 키보다 크더라고요. 저거 다 쌓여 있는 게 엄청 큽니다. 무시 못해요. 물론 금액도 무시 못하고. 그리고 책임감이 있는 사람만 키우세요. 뭐 키우다 버리지 좀 말고. 짜라다다다 햄스터 러브하우스 완성입니다. 와! 완전 귀엽죠? 따라라라 빰빠밤빰 빠밤. 아, 그리고 먹이 보여드릴게요. 먹이. 이거는 햄스터 사료. 사료고요. 소분 소량만 샀습니다. 저거는 천오백 원.
천오백 원이고요. 저거는 상품으로 준 셀 젤리야, 젤리. 햄스터도 젤리를 먹나요? 처음 알았어요. 어, 그리고 mealworm. Mealworm은 십 그램 조금 샀어요. 천오백 원. 저것도 상품. 어, 뭐 상품을 엄청 많이 줘요. 제가 먹이 산 것보다 진짜 많이 줬어요. 저건 제가 산 거고요. 되게 달달한 냄새가 나더라고요. 저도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신기하잖아요? 저거 비스켓 너무 신기하죠? 저거 먹는 거 너무 <gasps> 심쿵할 것 같아요. 고구마 쿠키. 저도 먹을 거, 먹을 수 있어요. 저거 진짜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인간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맛은 없겠죠? 무염이니까. 음, 저거는 사 종 세트. 저거 다 합쳐서 삼천 원 주고 샀어요. 저거 햄스터 기호도가 달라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어, 저거 다 사은품이에요. 저거 웨하스 같이 생겼죠. 너무 귀엽잖아요. 냄새도 엄청 달달해요. 몸에 좋을련진 모르겠지만 엄청 많아요. 이거 먹는 것도 제가 찍어서 올릴게요. 진짜 너무 귀여워. 와, 너무 귀여워. 저거 과자가 너무 귀여워요. <gasps> 치즈 샌드 뭐야, 사람 먹는 거 다 먹어 얘네. 뭐 햄스터용 젤리도 뭐 처음 봤어요. 뭐 별의별 게 다 있어 햄스터. 뭐 이상한, 이상한 거 다 있어. 너무 많잖아요. 저 햄토피아에서 나중에 또 구매를 해야겠어요. 제 구매 의사가 있습니다. 저거 진짜 다 제가 떨어뜨린 거 주워서 찍는 게 아니라 새로운 거 꺼내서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. 엄청 많죠. 딸기 샌드, 뭐 햄스터용 과자 너무 귀여워요. 냄새도 진짜 귀엽고 다 귀엽습니다. 완전 짐승 용량. 이것도, 이것도 또, 또 상품이야 다. 저거는 아까 그건 과자라면 이거는, 이거는 뭐 뭐냐 뭐 무염 땅콩, 무염 호두, 뭐 별의별 거 다 있어요. 엄청 많죠. 이거 다 먹는 거 찍을 거예요. 너무 귀엽잖아요? 자, 이제 그러면 다음에 봐요. 안녕!